장갑 좀 끼자.
때리 보라. 야, 머리 보고 때리리. 그래야 들어간다.
뭐, 뭐 맞나 못
동파 근데 슛 좋아한대.
아우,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 된다. 아, 잠깐만. 여태 이거 어쩐지 오늘 축구한다니까 소소히 보내주더라.
들어온다고.
보이도.
혹시 차에 마스크 있는 사람?
고 고 고.
내 있다.
안돼.
한번 해볼게.
어, 니가 어디 가는데?
아니 살짝 빠진다길래 빠진 줄 알았어.
야, 찍었지, 찍었지.
와, 와!
와!
슛 좋다.
와, 동기 같은 사람 다 있네.
이거 장점이야.
맛있는 장충동 족발.
나를 가자.
야, 이마 공 안 하는데 성질 찼다.
예대.
예신가!
신가. 아,
그래, 내 담배 한 번.
소주 한 개도 없나?
어? 주머니에 넣었는데.
안 넣었나?
신가, 야 뒤에 똥발.
야, 오른쪽 성실이다.
천천히 돌려보자. 오. 와. 끝까지 끝까지.
뒤에 뜯어 있고.
자.
와!
와, 역시 마술사.
와,
와, 또 마술사.
똥발 넣었나?
아니야, 태재.
아, 씨.
신간이 공격 아이가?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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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준아?
하이라이트 나왔. 와, 해가 개굿인데.
화이팅, 화이팅!
어휴.
나이스, 태조.
아이고, 밉다.
온다.
벌려야지.
다시. 때린다.
자, 이 대영, 이 대영이야. 해 뭐 하고 싶은 거 좀 해봐.
헤이!
원터치도 하고.
됐다.
괜찮다, 괜찮다.
불러 불러 불러. 라꾸 아.
오! 오!
야, 방금 호건이도 있어.
아, 아, 옆에고.
야, 그렇게 부르면 되냐?
야, 이대영 된다, 이대영 된다.
야, 신고고.
신가고, 신가고.
신고, 구, 구, 구. 그래서 슈팅까지 마무리한다고. 호글 좀, 그렇지. 호글. 슛됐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됐다.
어, 나이스. 어.
아, 친구.
열태구.
나이스 임팩트.
싱가 가, 싱가 가.
아, 씨, 괜찮을 것 같노.
파이팅.
이렇게 배가 아프면 좋겠다, 이거. 몸이 좀 개나로
아침 안 쌌나?
원래 움직이고 나면 좀 본진 나온다, 이거.
나는 눈 뜨자마자 화장실 가는데.
가는데 본진 잘 안 나오지. 선발 때만 나오고.
나는 자면서 배가 부글부글 끓는 것 같더라.
귀여워.
잘못되면 좆된다, 이거.
저희 잠자 화이팅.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헤이!
해마 그래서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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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같이 가, 같이 가.
해마. 헤이! 턴.
가, 가, 붙어. 붙어줘, 신구야.
나이스!
우와!
때려!
와!
좋아, 좋아, 동아 좋아.
너 니가 뛸 수 있다, 니 뛸 수 있다.
동아 좋아.
그거 아니잖아.
아이고. 됐다. 아! 때리다. 찡, 찡. 오. 마무리 만들어야지.
될 것 같아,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아.
차, 차. 두 명이가 들어간다. 두 명이가 들어간다. 오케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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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똥발 입에 더 올랐어.
Yes. Second 없어?
막았다. 어, 핸들 아니야?
가자, 동아.
수고했디.
어, 손 주세요.
가나.
어, 내 가야 돼.
해마 그 넣어놨다.
차에.
어, 차에 넣어놨다. 가서.
가서 가서.
올,
됐다, 됐다. 야, 우리 가자. 사 대 이 만들어라. 사 대 이.
어.
예.
수비하고. 어, 맞다, 이마. 오해 보내세.
똥발 나가, 똥발 나가. 어, 똥발 수비 좀 해줘. 야, 뺐으면 골이지.
와, 라꾸 됐다 이거.
아.
와.
니 수비가.
어.
어? 선아, 니 차키 안에 있나?
응.
어?
응.
해줘.
와!
저거는 어떻게 왜 맞는데?
일단 뻥, 무조건 뻥. 버려, 버려, 버려.
아! 야, 골이다.
나이스 우주.
우주고 우주고. 동구 쉬면서 공이랑 좀 정리 좀 해.
어. 찡아.
마무리해봐.
아, 좋다.
진짜 안 되겠네.
여태 뒤에 이제 원석이네.
형철아, 원석이 잡아라.
좀 어지러운데.
공판 오케이.
공은 니가 잡아야지.
편하게 하자, 편하게.
시간 끝까지. 와우. 라고 고!
우주 끝까지. 아, 우주 수비군.
헤이! 대현!
자, 니 혼자 해.
가자 가자 가자.
아, 진혁군.
라꾸 힘들면 교체해줄게.
와! 너무 하봐.
라꾸 이거 한 명만 잡아줘.
내가 찍을게.
아니,
성철아, 니 올리라.
시간 누가 보고 있지?
시계.
일단 육 분. 서버치 아무도 안 보고 있나?
지금 오십칠 분인데.
아니 아니 아니. 어, 있네. 형님, 요거, 요거만 좀 해도 돼.
아, 많이 남았네.
아직 육 분.
때리라 코바. 슛만 슛만. 아. 그냥 그냥 늘. 와, 런딩 안 된다 임마. 손아 가, 손아 가. 앞에 서야 돼.
가, 오케이, 원투.
공에 원석 잡아야 돼.
들고 와, 들고 와.
안에 네.
어, 접으면 동구. 자, 자.
됐다.
완전 일 대일인데. 오케이.
고고고.
야, 중앙 중앙에. 그렇지.
와, 우주군.
아, 몇 분 남았어? 몇 분?
줄게 시간.
오 분.
시간 많네. 왼쪽.
아.
중앙에. 돌아.
자.
키퍼 있다. 정지도 돼. 정지도 돼.
아, 씨. 천천히 가도 돼. 헤이.
고발. 아.
아, 걸려줘.
동우야, 뭐 힘들어. 때리는 그렇지.
아, 야,
재현 good.
우지 화이팅! 우지 화이팅! 된다! 두골 된다! 준비. 막 그 들어가는 게 받아야지. 돌아. 빨리 줘.
잡아, 잡아.
진이 키퍼 good.
가운데.
됐다.
공이 빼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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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동이 가, 동이 가.
Nice nice nice.
힘든 사람 교체 있습니다.
와, 개 힘든데 벌써.
준혁이, 준혁이 밑에.
어, 어. 저거 왜?
아, 혹시나 교체 있으면은 행님.
아, 나, 나 그거 했는데.
아, 방금?
한 명씩 한 명씩 나오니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뛸게. 내가 뛸게.
어, 니가
안 돼. 못 돌게 봐, 못 돌게 봐.
한 골 먹히면 쉽다. 최선을 다하자. 한 골도 안 먹히게끔. 고발! 와! 와, 동구 원석 까비.
라고!
돌아 나와, 그렇지.
해.
싱가 디디 디디. 오, 싱가 좋다.
끝까지.
우주메!
와, 우주!
우메시 good! 어호! 나이스, 야재! 핸.
어두해.
이 분 사십여 초.
까비, 까비. 흐름 이어갑시다. 무실점 이어갑시다.
힘들면 종지랑 교체해야 돼.
내도 있어.
어, 똥팔도 있고.
나이스, 나이스. 어? 우주의 미분만.
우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우리다.
<laughs> 준비머리 왔어요.
<laughs> 우주!
우와.
오우!
야, 속 시원하다.
와, 내 아까 속 안 좋은데 바로 속 좋아졌다, 내 지금.
어, 어.
보여줘, 볼이 안 들어오는데. 줄게. 어떻게든 어떻게든 줄게.
원오분인데. 여보세요?
호구엠 갔나?
어. 문 옆에 조끼가 많이 걸려있다. 하나.
지금 좀만 힘내자. 이 분만 해.
의자인데. 반대쪽에 그러니까 두 개 걸려있네. 네 사이즈 뭔데? 대.
와! 야하!
어, 어, 어.
아우 되라.
몇 분 남았지?
아니 사이즈 뭐, 뭐 시켰는데?
일 분 남았나?
어, 일단 내가 챙겨놓을게. 일 분! 어, 챙겨놓을게.
오케이, 일 분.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간다.
일 분만 고생합시다. 나이스.
네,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환이 좋아. 진혁이 밑에 왼쪽. 까비.
어.
동구 good!
어.
가라 뭐하니 얼마 안 남았어 가.
<laughs> 오른쪽도 있고.
아, 안 가, 안 가.
때리 때리 때리. 옆에 동구 왼쪽에 동구 왼쪽에 동구.
문 옆에 바로 있는 조끼가 이건가?
사이즈를 물어보지.
사이즈가 근데 안 나와 있노?
있다, 그 있다 사이즈.
근데 파울 아니다.
검은색인가? 그, 그 있다. 그 택 있다.
잡았어. 나이스.
형님 끝날 것 같은데. 서비스 줘봐. 내가 할게.
줬잖아.
안 준대?
삼 초!
<laughs> 수고했습니다.
나이스.